오늘 공부는 해탈의 시절 스물세 번째로 하겠습니다. 무명은 무명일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이요. 무명 아니면 무명 아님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이요. 업식은 업식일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이요. 업식 아니면 업식 아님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이요. 번뇌는 번뇌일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이요. 번뇌 아니면 번뇌 아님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이요. 망상은 망상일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이요. 망상 아니면 망상 아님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입니다. 아십니까? 암흑은 암흑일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이요. 암흑 아니면 암흑 아닌 뿐 딴 것이 없어 해탈입니다. 누리십니까? 물을 마시니 해탈이요. 물을 마시지 않으니 해탈입니다. 하. 오늘 불조 도록은 오백오십오 쪽에 달빛 시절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백암 선사께서 법좌에 앉아 이르시기를 언제나 법계가 되어 법계를 해탈 극락케 하고 언제나 세상이 되어 세상을 해탈 극락게 하고 언제나 중생이 되어 중생을 해탈 극락케 하고 언제나 부처가 되어 부처를 해탈 극락케 하구나 하셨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 영웅이 대답하기를 누구나는 누구나로 무엇이든 해탈 극락구나. 송을 하기를 언제나 이성이 되어 이성을 해탈 극락케 하고 언제나 저성이 되어 저성을 해탈 극락케 하고 언제나 지옥이 되어 지옥을 해탈 극락케 하고 언제나 천국이 되어 천국을 해탈 극락케 하구나. 하! 하! 하!